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씨더블유 디테일링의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냐? 어, 제가 코팅제도 런칭을 하고, 제가 앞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코팅제가 런칭이 되면 음, 이벤트식으로 해서 코팅제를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어, 요런 이벤트를 하겠다라고 한번 약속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뭐 요즘에 가맹점 때문에 정신도 너무 없고 좀 바쁘다 보니까 영상도 좀 많이 못 찍었고요. 이제는 정리가 얼추 다 됐어요. 어, 가맹점들이 다 준비가 다 끝나서 이제 오픈도 다 했고, 이제 저도 제 이제 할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앞전에 제가 한번 언지를 던졌던 이 코팅제, 저희 씨더블유 지금 코팅제입니다. 어, 코팅제들인데 이제 이제 사업자분들 그리고 소비자분들에게 모두 다 판매할 수 있는 제품들이 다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판매하기에 앞서 어, 여러분들이 제 코팅제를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어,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라고 어, 이벤트에 당첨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후기를 어디다 작성하냐? 뭐 각종, 어, 본인들 차량 뭐 동호회 혹은 뭐 세차 동호회 기타 등등의 이런 네이버 카페라든지 동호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뭐 어디라고 언지는 안 하겠습니다. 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페라든지 동호회에 저희 씨더블유 코팅제를 시공을 했는데 어, 뭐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어, 솔직하게, 어, 이런 홍보 아닌 홍보, 어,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뭐 다른 건 없어요. 뭐 저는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렇게 복잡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댓글로 적어주세요. 적어주시고, 지금 준비된 코팅제가 총 스무 병입니다. 이 코팅제를 시공하는 방법은, 어, 항상 제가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렸었죠. 전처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코팅제를 시공을 누가 어떻게 어떤 작업 방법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지속성은 차이가 정말 많이 갈릴 거예요. 어, 근데 당장 코팅을 하시더라도 당장의 초기 발수라든지 이런 건 다 비슷해요. 비슷한데 작업을 못하게 되면 뭐가 차이가 있냐? 지속성이 확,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팅을 하시기 전에는 제 영상을 보시는 이벤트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제 추측이지만, 어, 차를 정말 아끼고 관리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왁스를 엄청 많이 바르시면서 관리를 하실 거예요. 어, 자, 하실 건데 이 코팅제를 시공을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물을 딱 뿌려보세요. 차량에 물을 뿌려, 뿌려보시면 소수성이라 해서 발수가 나오죠. 동글동글 물이 맺히면 그 상태에서는 절대 절대 코팅을 하시면 안됩니다. 그 물이 동글동글 맺히는, 어, 발수성을 다 없애고 난 후에 코팅을 올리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일단 첫째로 탈지라고 하죠. 어, 탈지를 해가지고 자동차 표면에 발수성이 없게끔 면을 만들어 주세요. 세차는 기본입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바짝 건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코팅제를 도포 어플이나 천 요런 거에다가 처음에는 듬뿍 묻히십니다. 어, 듬뿍 묻히셔서 발라주시는데, 저희 코팅제도 마찬가지고 어느, 어느 업체의 코팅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도포량이 적게 되면 무조건 잔사가 생기기 마련이고 버핑이 하기 어렵습니다. 경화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포량을 듬뿍 하시고 바르십니다. 딱 바르게 되면 이제 표면이 어떻게 되냐면, 쭉 바르게 되면 좀 있으면, 어, 저희 코팅제 같은 경우에는 기포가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와요. 자, 그때 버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승용차 기준, 뭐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짝 기준 한 판 전체를 바르시고요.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뒷문짝으로 넘어가서 또 한 판 바르시고 닦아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시공하시면 돼요. 본네트는, 어, 반반 가르셔서 반 바르시고 닦으시고 반 바르시고 닦으시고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방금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속성의 차이는 분명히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갈릴 거예요. 제대로 만약에 시공을 하신다 하면 관리제 없이 아무것도 안 바르고 뭐 주에 한 번 세차, 어, 요 정도 했을 때 칠 개월 정도까지는 발수가 짱짱하게 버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 나는 한 달 됐는데 발수가 점점 흐려진다, 어, 하시면 전처리, 즉 탈지 공정이 제대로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벤트 신청하실 분들은 하단에 댓글로 이렇게 약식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제 일도 마찬가지고 항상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어, 제가 조금 많이 더 많이 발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줄 수 있는 컨텐츠, 그리고, 어, 요런 관련 상품들이나 앞으로는 저희 브랜드로 된 모든 용품을 다 만들 계획이 있어요. 어, 그렇게 돼서 모든 용품을 또 만들게 되면, 어, 이런 코팅제부터 시작해서 각종 케미컬들, 어, 전체 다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로 다 증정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신 만큼 많이 많이 제가, 어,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하고요. 그 전에, 어, 이벤트 신청하실 분들은 댓글로 쭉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